커피 한 잔의 여유. 그리고 구독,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음. 오, 뜨거워. 안녕하세요. 씨티비의 마늘입니다. 오늘은 시티즌 어, 에이더블유 일삼육오 십구 피가 맞을 거예요. 뭐, 이따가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요 시계고요. 시티즌 시계가 대다수가 좀 굉장히 어, 포멀하다든지 아니면은 굉장히 남성스럽거나 아니면 굉장히 여성스럽거나 약간 정중한 느낌이 많이 드는 음, 거에 반면 얘는 굉장히 캐주얼하고 좀 발랄하고 패셔너블한 그런 시계입니다. 우선은 요 본체 전에 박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난번 그 시티즌 시계를 소개했을 때와 마찬가지의 어, 패키징입니다. 음, 박스가 이제 재질은 약간 두꺼운 종이 재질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런 건가? 이게 예, 두꺼운 종이 재질. 그리고 이게 원래 이제 시계가 담겨져 있던 비닐, 그리고 쿠션이고요. 아이고, 쿠션. 그리고 칼리버와 모델명이 적혀져 있는 어, 뭐 요겁니다. 에이더블유 일삼육오 십구 피 칼리브 제이 팔일공, 제이 팔일공이라는 칼리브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실리카겔, 실리카겔 throw away, do not eat. 드시면 안 돼요. 드시면 피가 말라서 죽는데. 농담입니다. <clears throat> 넣고, 아, 비닐로, 아이, 이따가 넣을게요. 이따가. 이따가 촬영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게 쇼핑백입니다. 지난번 시티즌 보여드릴 때 이 쇼핑백을 못 보여드려서 이게 같이 옵니다. 뭐 여기에 담겨져서 오는 게 아니고 이게 따로 이렇게 뭐 어디 이동할 때 쓰라고 옵니다. 유, 이제 요 안에는, 아이고, 내 시계. 음, 이런 그 반품 요청할 수 있는 종이, 그리고 시티즌 이제 매뉴얼입니다. Instruction manual. 네. 그리고 이제 warranty card. 이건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매장에서 주는 warranty card입니다. 그리고 음, 인터내셔널 뭐, 뭐죠? 이건 뭐라 그래야 되죠? Guarantee? Guarantee. 음. International warranty겠죠? 이게 그러니까. 음, 예. 끝입니다. 음. 요렇게가 쇼핑백 안에 담겨져서 와요. 안 들어가냐? 이게 지금 안에 종이에 걸려가지고 안 들어가네. 음. 오케이. 자, 이제 시계를 보겠습니다. 시계는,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캐주얼하고, 어, 패셔너블합니다. 색상도 좀 그렇고요. 이 지금 제가, 어, 약간 안정적인 톤을 위해서 채도를 낮춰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는 이것보다 조금 더 발랄합니다. 색상 자체가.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계는. 자, 근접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시인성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물론 그 시가 나타나 있지는 않아요. 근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분, 그 다음에 시, 아, 그러니까 시가 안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제 시가 조그맣게 나타나 있죠. 근데 대부분 뭐 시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음, 그리고 요 안쪽에는 이십사 시간, 그 이십사 시간에 관한 내용. 그러니까 어, 요거는 열두 시간, 이거는 이십사 시간.
그리고 날짜창이 전날, 현재, 그리고 내일 날짜가 나타나 있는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그리고 에코드라이브입니다. 빛으로 충전이 되는 시계예요. 아마 이 시티즌에서 이 시계가 에코드라이브 탑재된 시계 중에서 거의 가장, 가장은 아니겠지만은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라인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렴해요. 제가 구매했을 땐 우선 십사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곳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코드라이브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그리고 손목 위에 올렸을 때 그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음, 약간 캐주얼해서 그렇지 사실 금액은 더 비싸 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시계줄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요. 저 아무래도 이제 패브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버클이, 예, 딱 걸리는, 어, 부분에서, 어, 아무래도 이제 좀 늘어나거나 찢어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쇠로, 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걸리는 부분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제 손톱이 안 좋아요. 제가 하는 일이 이렇게 그 조그만 공작을 하는 일이다 보니까 손톱이 지금 좀 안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패브릭으로 여-, 역시 패셔너블한 그런 느낌이죠. 안쪽도, 안쪽에는 약간 가죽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안쪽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하고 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 시티즌 그 로고하고, 어, 이 지구본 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어, 용두, 용두는 깔끔합니다. 뭐 따로 뭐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음, 보시면은, 어, 이게 검은색 케이스와 러그 연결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음, 이쪽은, 어, 헤어라인으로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꺾여져 있는 이 윗부분, 윗부분은 유광입니다. 이쪽은 무광이고요. 이게 검은색이고, 음, 잘 보이질 않는데 하나하나 보면은 마감이 굉장합니다. 아, 물론 뭐 엄청 막 하이엔드 시계나 <laughs> 명품 시계처럼 그런 마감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 가격대에서 역시 시티즌이라고 불리울 만한, 예, 그런 시계입니다.
굉장히 어, 좋은 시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뭐 다른 것보다는 가격 대비, 저는 이제 십사에 샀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십이에 올라와 있는 곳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그런 거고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음, 그리고 어, 거기다 이제 에코드라이브가 탑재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뭐 손목에 착용했을 때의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어, 이제 크기는 사십오예요. 큽니다. 팔이 얇으신 분들에게는 소위 방간이라고 하죠. 방간이 뜨게 돼 있어요. 네. 아, 이쁘죠? 이게 오묘하게 슈트에도 어울립니다. 오묘하게 슈트에도 어울리고 캐주얼은 당연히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여자분들 중에서 빅사이즈를 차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이쁩니다. 예. 추천을 드려요. 네. 아무튼 제가 시티즌을 좋아해요. 어, 세이코와 시티즌을 좋아하는데, 물론 그 이제 돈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 시계를 제공해주는 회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이외에 어, 여러 가지 왜 시티즌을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 저가, 아, 제가 따로 녹화를 해서 어, 그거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시티즌 어, <laughs> 모델명을 까먹었네요. 아무튼 이겁니다. 요, 요 시계. 예. 한번 찾아보세요. 어, 정말 최고입니다.